안녕하세요. 이 년차 내과 레지던트 정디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레지던트들이 몇 시간씩이나 일을 하나에 대해서 말씀드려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예전에는 이 레지던트 근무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았거든요. 현재는 일주일에 평균 팔십 시간 밑으로 일을 해야 돼요. 이게 천구백팔십 년도 후반쯤에 생긴 규정이라고 하는데, 팔십 년도에 어떤 환자를 인턴과 레지던트가 환자를 관리하다가 발생된 사고 때문에 그 후로는 이제 팔십 시간이라는 규정이 생겨서 미국에 있는 레지던트는 일주일에 팔십 시간을 근무하는 게 규정으로 돼 있어요. 팔십 시간 밑으로. 그런데 이 팔십 시간을 넘어갈 수는 있어요. 단 사 주 동안 평균을 봐서 매주 팔십 시간 밑으로 일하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첫 번째 주에는 팔십 시간을 일하고 두 번째 주에는 백 시간을 일했어요. 그렇게 되고 세 번째 주에 팔십 시간을 일하면 네 번째 주에는 육십 시간 밑으로 일을 해야 돼요. 그래야 평균으로 했을 때 이 사 주 동안 매주 팔십 시간 일하거든요. 그런데 첫 번째 주에 팔십 시간 일하고 두 번째 주에 백 시간 일하고 세 번째 주에 팔십 시간 일하고 네 번째 주에 뭐 칠십 시간을 일한다. 그러면 평균적으로 팔십 시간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 사 주를 봤을 때 매주 평균으로 봤을 때 팔십 시간을 넘게 일하기 때문에 그 규정을 어기는 거예요. 그런데 솔직히 말하자면 뭐 제가 그렇다는 건 아닌데, 제 프로그램이 그렇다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떤 프로그램이 그렇다는 것도 아닌데, 이제 어느 로테이션이냐에 따라 평균적으로 팔십 시간이 넘어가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백 퍼센트 보고하는 사람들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걸 만약에 백 퍼센트 보고를 한다 그러면 그 에이씨지엠이에서 내 프로그램에게 페널티를 준다거나 특히 좀 안 좋은 영향이 줄 수 있으니까 팔십 시간이 평균적으로 넘어가더라도 이거를 보고하는 거를 좀 꺼려하는 레지던트들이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다니는 프로그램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야 내가 졸업을 하는데, 그것 때문에 과연 이 미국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진짜로 매주 사 주를 봤을 때 평균적으로 팔십 시간 밑으로 일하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이 년차 내과 레지던트인데 저의 인턴 스케줄과 제 이 년차 스케줄을 살짝 비교를 해볼게요. 이 년차와 삼 년차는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일 년차 때와 레지던트 이 년차 때는 스케줄이 좀 많이 달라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내과 레지던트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떤 외과나 뭐 피부과, 영상의학과, 다른 과에서 어떤 스케줄 갖고 있는지는 저는 솔직히 잘 몰라요. 근데 저는 제가 경험한 저의 내과 레지던트 근무 시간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제가 있는 내과 프로그램에서는 포 플러스 원 시스템을 쓰는데, 이 포 플러스 원이라는 뜻이 사 주 동안은 병원에서 근무를 해요. 그게 내과 병동이던 중환자실이던 사 주 동안을 일을 하고 일주일을 주치의로서 보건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나의 개인 환자가 예약을 하고 와서 제가 주치의로서 이 환자를 보는 건데, 그거를 오 주에 한 번씩 그렇게 되니까 이제 포 플러스 원, 사 주는 병원에서 일을 하고 플러스 원, 일은 일주일은 이제 보건소에서 클리닉에서 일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저희 병원은 포 플러스 원을 쓰는데, 미국은 워낙 땅이 넓다 보니까 병원들도 많고 내과 레지던트도 많은데, 어떤 병원에서는 뭐 쓰리 플러스 원 쓸 때도 있고, 어떤 병원은 이 플러스 원이라는 시스템이 없고 일주일 동안 어떤 과에서 일을 하던 하루 반나절은 보건소에서 일하는 그런 시스템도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많은 레지던트들이 이 plus one 시스템을 좋아해요. 왜냐면 이 plus one 때는 보건소에서 일하는 주에는 근무 시간이 좀 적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좀 쉴 수 있는, 좀 리커버리를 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여겨져서 많은 사람들이 이 plus one 시스템을 좋아하는데, 그러면 일 년차와 이 년차 스케줄을 간단하게 비교해 드릴게요. 몇 년 차이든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과들이 있거든요. 내과에서는 내과 병동이 의무적이고 중환자실, 그 다음에 야간, 새벽 근무, 그리고 일 학년 때는 이제 응급실에서 일하는 게 의무적으로 돼 있어요. 이 의무적인 게 있고, 그거는 이제 core rotation이라고 하고, 이제 elective라는 게 있어요. elective rotation은 내가 정해서 내가 관심이 있는 과에 내가 더 공부하고 싶은 과를 선택을 해서 하는 건데, elective에 포함되어 있는 과들은 정신과, 신경과, 심장내과, 신장내과, 위장내과, 류마티즈내과 이런 다른 과들을 elective라고 해요. 제가 인턴 때는 이 의무적인 과에서 삼십육 주를 일을 했어요. 그중 팔 주는 중환자실, 사 주는 응급실, 사 주는 야간 근무, 십육 주는 내과 병동에서 일을 했는데, 이 core rotation에서 일할 때는 보통은 일주일에 육 일을 열두 시간 정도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주일에 평균적으로 칠십이 시간을 일을 한다 그래요. 제가 처음 레지던트를 시작한 과가 중환자실이었는데 중환자실에서 사 주 동안 일주일에 육 일씩 열두 시간을 평균적으로 일을 했어요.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 아직 서툰 게 많았기 때문에 더 일찍 들어가고 늦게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몇 주는 팔십 시간이 넘어가는 시간들도 있었죠. 그래서 이 삼십육 주 동안은 일주일에 육 일씩 평균 열두 시간을 일을 하고 하루를 쉬게 돼요. 그러면 일 년에 오십이 주가 있잖아요. 그러면 십육 주가 남았잖아요. 그 중에서 구 주는 보건소에서 일을 하게 됐어요. 보건소에서 일을 할 때는 평균적으로 일주일에 오 일을 일을 하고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를 일을 해요. 그러면 이제 사십 시간 밑으로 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보건소 주는 주말도 쉴 수가 있어요. 토요일과 일요일을 쉬어요. 이거는 미국에서 Golden Weekend라고 하는데 황금 주말이라고 하죠. 이거를 구 주 동안 해요. 그러면 사십오 주가 썼잖아요. 그 중에서 남은 칠 주 동안은 삼 주는 휴가를 갖고 남은 사 주 동안은 이제 elective를 할 수 있었어요. 이 elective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감염내과에서 사 주를 보냈는데 어떤 elective 과에서 일을 하냐에 다르지만 제가 있는 병원에서 감염내과 스케줄은 좀 쉬운 스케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보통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오 일 이렇게 보건소와 비슷하게 평균적으로 일주일에 사십 시간씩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말을 두, 이틀 다 쉴 수 있고 토요일, 일요일. 이게 제가 했던 일 년차 때 스케줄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이 년차와 비교를 할게요. 이 년차 때는 이제 core rotation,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로테이션 주가 낮아지고 이제 elective, 내가 골라서 하는 과들이 시간이 좀 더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년차 때는 제가 아직 이 년차를 끝나지는 않았지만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과들은 이제 중환자실, 내과, 야간 근무, 이게 통틀어서 일 년에 십육 주예요. 그래서 일 년차 때보다는 반도 안 되는 양을 이제 의무적인 과에서 일을 해요. 그래서 이제 남은 주들은 십 주를 보건소에서 일을 하고 삼 주를 휴가를 받고 이 나머지 이십삼 주는 이제 내가 elective rotation에서 근무를 하게 되는데, 저희 병원에서는 이 심장내과가, 심장내과가 원래 elective여야 되는데 elective라고 말을 하는데 근무 시간은 core rotation으로 똑같이 일을 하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자면 이 core rotation이 이십이 주가 되고 elective rotation이 십칠 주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쨌든 일 년차와 비교했을 때보다는 이 년차 스케줄은 여유가 좀 더 있어요. 왜냐면 이 의무적인 로테이션을 할 때는 일주일에 하루밖에 못 쉬고, 그리고 평균적으로 하루에 열두 시간 정도를 일을 하는데 이 년차 때는 이 core rotation에서 일을 하는 시간이 훨씬 줄어들었고 이제 elective가 그만큼 올라갔어요. elective가 올라가면 이제 elective에서 일하는 근무 시간은 이제 core rotation보다는 적고 그리고 주말을 보통 이틀을 다 쉴 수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일 년 차보다는 이 년 차와 삼 년 차가 되면 스케줄만 봤을 때는 조금 더 여유가 있는 스케줄이에요. 그리고 내가 배우는 것도 좀 다양해요. 왜냐면 이 elective rotation이 많다 보니까 내가 관심 있는 과에 가서 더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한 의학을 배울 수 있고 이때 이 학년, 삼 학년 때 많은 것들을 배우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 학년이 지나고 나면 좀 육체적으로는 조금 더 편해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일 년 차 하시려면 조금만 더 고생을 하시면 칠월 달이 되면 이제 이 년 차가 시작이 되면 이제 근무하는 시간도 좀 줄어들고 그리고 주말도 좀 더 많이 생기는 상황이 펼쳐질 거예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